내 계좌를 리셋하는 해독 프로그램 디톡스탁입니다. 매일 저녁 여덟 시 우리 시청자분들 찾아뵙고 있습니다. 자, 보다 더 잘 벌고 잘 드시고 잘 사실 수 있게 짧은 오십 분이라는 시간 동안 또 힘차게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은 또 정말 이 수익의 행복을 만끽하게 해주시는 분이시죠. 오늘 우리 박건영 전문가님과 함께하는 시간이네요. 자, 지금부터 여덟 시 오십 분까지 우리 박건영 대표님과 함께 하실 수 있는 무료 노란 톡방 오픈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가지의 방법이 준비되어 있어요. 문자 샵 삼구팔구로 박건영이라고 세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으니까요. 자, 들어오셔서 아, 우리가 이제 추석 이후로는 어떠한 종목을 공략해야 되는지 오늘 이 시간에 모든 해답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만나보죠. 부담 없는 고품격 해독 프로그램 디톡스탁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참 미국 시장에, 어, 미국 시장이 약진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또 우리 시장을 좀 힘을 내줬던 전약 후강의 시장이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적으로 이런 기세가 좀 이어졌으면 좋겠는데, 자, 아직도 내 계좌에 있는 파란불이 훤하다, 빨간불이 보이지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요. 제대로 된 수익의 행복을 만끽하게 해주실 수 있는 분은 역시나 이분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언택트 시대에 맞춰서 화상 연결로 우리 박건영 대표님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참 또 우리가 추석 전에 아, 참 얼굴을 뵙고 우리가 또 방송을 해야 되는데, 자, 일단 오늘 화상 연결로 우리 시청자분들께 인사 먼저 부탁드려요.
네.
네, 안녕하세요. 수익의 행복 박건영입니다. 어, 다음 주 이제 추석 명절도 있고, 어, 오늘 시장이 뭐 예상 외로 좀 강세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다들 좀 이제 좀 지칠 만한 계속해서 좀 오르락 내리락 하는 장세 속에서 사실 대단히 의미를 부여하기에는 또 초보자분들이 어, 이제 좀 시장의 빠른 순환매 속에서 많이 어려움을 겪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추석을 맞이해서 또 제가 이 주마, 이 주마다 한 번씩 여러분들을 뵙게 되니까 선물을 안 드릴래 안 드릴 수가 없겠죠. 그래서 오늘 어, 방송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어, 방송 끝까지 이제 그 오십 분까지 어, 무료 노란톡방을 오픈하니까 들어오시면은 제가 또 이번에는 어, 추석, 가을맞이 추석 선물 자료집을 제공하도록 하고 어, 인트로부터 그냥 확실히 어, 드린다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어, 알겠습니다. 아, 오늘 추석맞이 대잔치 선물이 어, 대기가 되어 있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오늘 우리 박건영 대표님과 함께 하시게 된다면 이제 종목 자료집이라는 거를 받아보실 수 있고, 자, 그 전에 우리 박건영 대표님이 말씀하셨다시피 앞으로의 시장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최고의 수익의 행복을 만끽하게 해주실 수 있는 분은 이분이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 거기에 따른 수익을 먼저 우리 시청자분들께 짠 하고 보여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이 주 전에 생방송 중에 주셨던 종목과 무료 노란 톡방에서 정확하게 타점 잡아주시면서 보였던 수익 현황입니다. 자, 지금 어, 여기에서 와이엔텍부터 시작해서 엘앤에프, 뭐 HSD엔진, 그리고 삼성바이오로직스 전부 생방송에서 언급해 주셨던 종목이었습니다. 그 종목들만 내가 정확하게 들어갔더라도 명확한 이러한 종목에 확실한 수익을 챙길 수 있었고, 보시다시피 많은 종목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한 종목을 주시더라도 확실한 수익을 챙겨다 주실 수 있고, 단기적으로도 이렇게 어, 꾸준하게 우상향을 할 수 있는 이런 트렌드에 맞는 종목들만 드리고 있기 때문에 참 무겁지만 변동성이 크지 않고 확실하게 방어를 하면서도 수익을 챙길 수 있는 이러한 종목을 확보할 수 있는 너무나 좋은 기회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특히나 오늘은 종목이 담긴 자료집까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추석 때 공부하셔야 될 것 같아요. 모든 완판된, 솔드아웃된 종목이 담긴 자료집이기 때문에 우리 오늘 들어오시는 시청자분들은 꼭 이 자료집을 받아보시길 바래요. 자, 무료 노란톡방은 오십 분까지만 저희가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한 사십, 한 삼 분 남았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 정확하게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두 가지의 방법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문자샵 삼구팔구로 박건영이라고 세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무료 노란톡방 들어오실 수 있게 웹페이지 링크를 공유한 답장 십 초 내에 드리고 있습니다. 자, 혹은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하단의 큐알코드가 큐알 인증하듯이 알아서 무료 노란톡방 웹페이지 링크를 짠 하고 띄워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를 클릭만 하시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생각이 많아지고 지치고 힘드실까 봐 우리 박건영 대표님께서 편하게 수익 보시라고 종목 자료집까지 오늘 무료로 제공되는 기회니까요. 추석 때 든든하게 수익 챙기셔서 정확하게 추석 연휴 이후부터는 확실한 타점과 수익률까지 꼭 확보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필히 오늘 꼭 함께해 주시길 바라요. 자, 전문가님.
네.
정말 사실 딱 요즘 우리 시청자분들이 원하는 그러한 수익과 또 원하는 그러한 트렌드에 맞는 종목으로 확실하게 수익을 좀 안겨다 주신 것 같습니다. 많은 종목을 드린 게 아닌데 많은 종목을 안 드려도 이렇게 수익이 정말 시원하게 뽑힐 수 있다라는 게 사실 종목 선별이 그만큼 중요, 중요하고 종목 선별에 따른 타점을 워낙에 현명하고 명확하게 주셨기 때문에 확실한 수익을 챙길 수 있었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부분입니다. 지금 말씀해 주셨다시피 이제 오늘 지수 전반적으로가 다 상승을 한 상황이잖아요. 코스피보다는 코스닥이 더욱더 많이 올랐고, 근데 지금 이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게 잘 오르는 쪽에 내가 달리는 말에 올라탈 것인가, 아니면 낙폭 과대가 됐던 그동안 저평가를 받았던 종목으로 내가 순환매 쪽 움직임으로 이런 종목을 사야 될까, 상당히 갈림길에 서 있는 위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아, 구월의 시장의 방향성부터 일단 어, 짧게 들어보고 가, 갈게요.
일단은 뭐 오늘 국내 증시가 전일 미국장하고 좀 그 같이 움직이지가 않았어요. 전일 미국장은 빠졌고 오늘 국내 증시는 앞서 말씀 주셨던 대로 강세였는데, 말씀 주셨던 이제 질문 내용이 최근에 강한 업종에 지금 달리는 말에 올라탈까, 아니면은 소외되고 좀 낙폭 과대된 그중에서도 좀 건강한 종목으로 볼까. 저는 양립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항상 주도 업종이 탄생할 때 항상 일 차 시세, 일 차 매우 강하게 시세를 한번 주고 그다음에 또 쉬어가는 또 휴지기도 분명히 생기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지수가 이렇게, 이게 코스피입니다. 코스피 많이 빠졌죠. 정말 많이 빠졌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한번 턴을 하고서 여기서 올라올 때 소외주들이 반등을 이끌지 못했어요. 그래서 이때 뭐 태조이방원이라고 해서 뭐 어, 태양광 뭐 다들 아실 거예요. 조선, 그다음에 이차 전지, 방산 원자력, 이 친구들이 여기서 조금 상대적으로 오버 퍼포먼스를 하고 사실상 신고가 간 업종은 조선 쪽에서 조금 많이 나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나머지 여타 다른 업종들은 계속해서 소외를, 소외를 받고 지수가 이렇게 오르면은 별로 안 오르고 지수가 하락하면은 더 빠지는 그런 조금 아쉬운 현상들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좀 환율이나 여러 가지 좀 복잡계적인 좀 방정식이 좀 변수들이 많이 좀 생기게 되면서 한국 증시를 좀 많이 괴롭히고 있는데, 어, 지금 강달러인 상황에서 사실상 외국인의 수급이 많이 좀 제한될 것이다. 이게 지난해부터 계속해서 시장의 발목을 잡았던 요소들인데 지금의 좀 달러 강세는 너무 극단적이라고 좀 개인적으로 생각이 되고요. 또 코스피, 그러니까 환율 효과를 생각해 본다면은 코스피의 현재 이익단 레벨이 이천사백 포인트 금일 종가가 아니라 이천백 포인트로 내려갑니다. 그래서 외국인의 저가 매수가 충분히 들어오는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 최근에 외국인이, 외국인이 사실상 코스피에서 그 쉼 없이 계속해서 매수를 하고 있어요. 지금 근 한 달만 해도 삼 점 육조 원을 매수했습니다. 오늘도, 오늘도 투자자별 이제 매매 동향을 보게 되면은 여전히 양지수를 계속해서 받쳐주는 흐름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어, 업종별로 계속해서 힘싸움하면서 지수는 오르락내리락 계속 할 겁니다. 그래서 많이 올라가는 업종에 또 너무 소외감을 가지고 바라볼 것이 아니라 우리가 상장 종목 이천, 이천사오백 개 중에서 정말 그 중에 한두 개가 좀 선택을 받아가지고 조금 이렇게 강하게 오버퍼포먼스를 하는 걸 보면서 소외감을 당연히 느낄 수 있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확률적으로 그런 종목을 내가 정말 좀 어떻게 보면 보유를, 해, 보유를 미리 이전에 사전에 미리 했었, 했었을 확률이 매우 낮기 때문에 저는 이제 좀 다른 업종을 지금 서서히 좀 눈을 돌리면서 그리고 조금 어, 요새 최근에 주도했던 주도 업종 중에서도 괜찮은 종목들은 충분히 선별해서 어, 접근해 볼 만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게 되면서 항상 양립하는 시각을 조금 갈아 바라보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한마디로 지금 잘 오르는 종목에서도 정확하게 종목 선별을 잘하고 그간 많이 저평가됐고 낙폭 과대가 됐던 종목 쪽도 분명하게 우리가 찾아보면서 좋은 종목을 선별하고 좋은 타점에 들어가서 우리가 한 종목도 수익을 절대로 우리가 어, 거둘 수는 없다. 한마디로 우리가 배제할 수 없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초단타 수익도 챙기고 중장기적인 수익도 챙기실 수 있게 이 한 가지도 놓칠 수가 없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여기에 따른 수익을 우리가 또 보게 된다면, 자, 우리 박건영 대표님이 딱 이 주 전에 출연을 하셨죠. 참 연이은 급등과 시세가 폭발하는 종목들로 지금 수익 종목만 다섯 종목 이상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전략대로만 정확하게 박건영 대표님과 하셨더라도 수익은 자연스럽게 따라오기 마련인데, 자, 바닥에서 미리 모아가는 그러한 방법은 곧 수익으로 보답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오늘 우리 박건영 대표님이 또 같이 또 상당히 좋은 이벤트 함께하고 계시죠. 자, 추석 때 공부 열심히 하시라고 추석 이후에 바로 급등이 정말 분출이 될 수 있는 그러한 종목이 담긴 자료집을 오늘 무료로 제공을 해주신다라고 하네요. 자, 정확한 타점에 정확한 수익으로 딱 적중시킬 수 있는 분은 우리 수익의 행복 박건영 대표님밖에 없으니까요. 이 자료집이라도 필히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게 사실 어, 아무나 정말 날마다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 전부 완판됐고 솔드 아웃 됐던 기회이기 때문에 필히 오늘 들어오셔서 종목과 왜 이 종목을 사야 되는지 차트 분석까지 함께 담겼으니까요. 필히 들어오셔서 이 행복을 꼭 우리 시청자분들 챙겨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전문가님. 우리 전문가님은 참 그 양립적으로 봐야 된다.
네.
한마디로 참 어렵게 얘기하시는데 일가견이 있어요. 자, 저평가가 된 종목은 무엇이고 그리고 잘 올라가는 쪽에서는 어떤 걸 봐야 되는지 참 어려운 부분인데 그래도 수익을 본 쪽을 우리가 보자면 거기에 따른 해답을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우선 수익률표를 본다면 조선주 쪽이 좀 잘 올라간다라는 말씀을 해주셨, 어, 해주셨다시피 에이치에스디 엔진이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우리가 지난 생방송의 히든 종목이었나요? 와이엔텍이라는 종목이 있었죠.
네.
어, 생방송 히든 종목을 언급하고 사실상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제 어, 지금 수없이 거의 몇 퍼센트 지금 올랐죠. 오늘 한, 어, 한 오 퍼센트 올랐네요. 오늘 시장에서도 오 퍼센트가 오르면서 최고 지금 오 거래일 동안에 지금 거래량 자체도 상당히 돌파가 된 모습이란 말이에요. 지금 이 주 동안에도 칠 퍼센트가 사실 적은 수익이 아닙니다. 시장이 변동성이 큰데도 꾸준하게 우상향을 달린 이러한 종목을 어, 지난 우리가 생방송에서 선물로 주셨는데 이 종목과 더불어서 폐기물 이런 관련주 전반적으로는 앞으로도 우상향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나요?
우선은 최근에 그 폐배터리 관련주들이 상당히 많이 됐잖아요. 뭐 세비캠이라든지 성일하이텍이라든지. 그래서 리사이클 생태계에 대한 관심이 많이 부각받고 있어요. 물론 와이엔텍은 이제 폐기물 처리 업체인데, 어, 와이엔텍 같은 경우에는 뭐 폐기물 처리 사업을 쉽게 말해서 영위하고 있다. 근데 간단하게 말하면 이쪽 시장이 시장이 어, 인허가 절차가 매우 까다롭습니다. 그래서 진입장벽이 높아요. 그래서 소수의 업자들만 과점하는 구조다 보니까 특히나 우리가 이제 좀 장마철, 이제 여름에 장마철이나 뭐 태풍이 올 때 폐기물이 많이 발생하고 지난번에는 집중호우로 인해서 어, 수, 수도권이 거의 난리가 났었잖아요. 그래서 그때 테마를 살짝 타는 듯 했어요. 그래서 뭐 장중에 뭐 이렇게 조금 오르락내리락 하다가 또 이렇게 좀 시, 그 시가 고가를 형성하고 음봉이 나오고 좀 변칙적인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중요한 거는 폐기물, 건폐, 건설 폐기물 관련주 중에서 실적이 가장 좋은 업체가 와이엔텍이에요. 그 외에 인선이엔텍, 뭐 코엔텍, 케이지이티에스 여러 가지 종목들이 있겠지만 종목들의 다 특성이 다 다릅니다. 시가총액 덩치라는 게 있고 그다음에 시가총액 대비 실적을 어느 정도 내는지도 다 봐야 되는데 와이엔텍 같은 경우는 사실상 폐기물 관련주긴 하지만 플러스 알파, 성장주예요, 성장주. 이런 종목들은 매년 성장하고 있습니다. 근데 시장에서 관심이 없다시피 하니까 어, 이번에 뭐 좀 그 집중호우 이제 뭐 그 수도권에 이제 좀 피해로 인해서 뭐 폐기물 테마로 타가지고 그런 걸로 잠시 잠시 엮였을 뿐인데 사실상 우상향 조건을 탑재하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실적이 매년, 매년 역대급 영업이익을 거의 경신하고 있는 기업 중에 하나예요. 이런 종목들이 코스닥에 아주 희귀합니다. 그래서 어, 앞서 서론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뭐 시장 주도주, 그다음에 좀 소외주 다 봐야 되는데 이런 와이엔텍 같은 종목들은 언제나 봐도 좋은 자리다. 지금은. 지금은 좀 하방 경직성이 충분히, 충분히 튼튼할 것이라고 보고 있고 시가총액도 아주 아주 그 좀 하단에 좀 중첩돼 있습니다. 전일 종가 기준으로 천칠백억이에요. 그래서 여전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view를 조금 좋게 보고 있고요. 뭐 향후 전망이나 이제 view 같은 경우가 조금씩 조금씩 뭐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러한 좀 자세한 코멘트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무료 노란톡방 입장 코드를 통해서 많이 많이 입장하셔서 제 코멘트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알겠습니다. 와이엔텍이라는 종목이 계속적으로 하락 여파가 컸다가 어떻게 된 게 우리 박건영 대표님이 언급하고는 꾸준하게 우상향 추세가 나타나고 있는 쪽이죠. 자, 폐기물 업체는 내년까지도 성장의 가치가 있다. 특히나 폐배터리와 연관해서 앞으로의 우리가 또 환경적인 요소를 통해서도 충분하게 추가 상승력이 가능하다라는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이런 종목을 확실하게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이런 종목을 내가 미리미리 선별을 해야 되는 부분이에요. 자, 수익률표를 보시면 주식을 어렵게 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를 우리가 느껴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이 다섯 종목이 전부 생방송 중에 언급을 해드렸던 종목이고, 자, 현저하게 이렇게 저평가가 돼 있고 폭발적인 재료를 가지고 있고 매집이 완료가 되고 수급이 맞은 이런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을 내가 언제 어디서 들어가는지를 어떻게 알겠냐고요. 그래서 매수매도 타이밍 역시 우리 박건영 대표님이 시키시는 대로만, 또한 많은 종목 안 드려요. 하지만 언급한 종목마다 확실한 수익을 챙겨주실 수 있다라는 거는 어, 믿어 의심치 않는 부분입니다. 자, 특히나 오늘은 추석 전에 우리 추석 때 공부 많이 하셔서 추석 연휴 이후에는 확실한 수익 챙기실 수 있게 오늘 종목이 담긴 자료집을 무료로 제공해드린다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여태 솔드 아웃 됐고 완판됐기 때문에 여태 못 드렸는데 추석 때 꼭 자료집만큼은 확보해 보시라라는 말씀 드려보면서 오늘 꼭 들어오시면 모든 분들께 내일이라도 바로 저희가 오픈해 드릴 수 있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 어, 오십 분까지만 들어오시면 되고요. 삼십 분 남았거든요. 다시 한번 기회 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문자샵 삼구팔구로 박건영 세 글자 입력해 주시거나 휴대폰 카메라 켜시고 티비 화면에 가깝게 갖다 대시기만 하셔도 무료 노란 톡방 들어오실 수 있어요.